피디를 맡고 있는 이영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유튜브 국민대회 일 일 엠씨를 사회를 잠깐 맡게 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아, 국민대회 삼월 이십이일 유튜브 국민대회에 관련돼서 순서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부 여성의 시간, 그리고 이 부는 예배 시간으로 드려집니다. 그리고 삼 부는 본행사인 국민대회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영상 지금 이 앞에 한 서른여 개의 유튜브 채널이 함께 와서 촬영해주고 계시고요. 또 신의 한수, 펜앤드마이크, 너알아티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또 시청해주고 계시는 수많은 애국 국민 여러분들과 또 지금 옥중에서 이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함께 싸워주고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삼월 이십이일 유튜브 국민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순서입니다. 여성의 시간에 주옥순 대표님을 모시고 함께 연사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벌써 삼월 이십일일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일오 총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지금 자유 대한민국은 정말 절대절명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자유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들은 지금부터 자유체제를 지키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을 저 어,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 연방제로 이 나라를 빼앗길 것인가, 어, 이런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실은 저희들이 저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최소한 오백만이 모여서 어, 이런 집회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지금 중국의 우한 폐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워도 법은 악법도 따라야 되니까 어, 지금 문재인 저 일당들의 에, 법에 따라서 저희들이 집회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유튜브로 어, 전 세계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이렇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가 무려 어, 마흔여섯 개 유튜브가 왔습니다. 아, 제가 아, 그래도 읽어드리는 것이 여러분 좋겠죠? 자, 제일 먼저 노아라티비, 너만 몰라티비, 대한티비, 주사랑 이영미티비, 이승만 광장티비, 천년탐정, 엄마방송, 어, 다니, 다니스더티비, 엘지에스티비, 하늘문티비, 오지성티비, 봉안티비, 전사모티비, 구국메아리, 모르드개, 푸른혁명, 아이리티비, 고난극복티비, 선교한국, 우파사랑티비, 빅뉴스티비, 순종종순티비, 와, 숨차다. 광야티비, 국성티비, 나그네티비, 마스터티비, 복음티비, 복음통일티비, 생명살리는티비, 순국열사대, 시온순례자, 정시대티비, 해수티비, 백이삭티비, 기독자 자유, 기독자유통일당티비, 김국종티비, 필드림티비, 울림티비, 정용택티비, 전파방송, 복음의 빛티비, 김인태티비, 선교교육방송티비, 손상대티비, 조갑제티비, 어, 보직, 오직구원티비, 신의 한수. 아, 여러분 숨차게 달려왔습니다. 혹시 빠진 티비 있으세요? 없습니까? 아, 네. 자, 여러분 오늘 사십육 개 티비가 와서 어, 이렇게 에, 오늘 유튜브 어, 대회를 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 위기의 대한민국에 만약에 여러분 만약에 지금 저 메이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 채널 티비가 여러분 방송이 정상적인 방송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자, 정상적인 방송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에게 거짓 방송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뇌를 지금 마비시키고 있다고 저는 보는데 맞습니까? 자, 이렇게 되는 마당에 여러분 만약에 이 유튜브 티비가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완전히 암흑시대에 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우리의 그 대한민국의 최고 브랜드인 삼성 기업에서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잘 만들어서 전 세계에 수출을 하면서 우리 국민들에게 가만히 앉아서도 전 세계를 다 바라볼 수 있게 이 유튜브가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행복한 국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일 세기 최첨단을 자랑하는 대한민국에서 지금 이 언론들이 완전히 저 주사파 좌파의 편향적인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지금 너무나 불안하고 속 터지는 상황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부터 오늘 이 유튜브가 전 세계에서 이 유튜브를 보시고 여러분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셔서 이분들이 더 용기를 잃지 않고 이거 들고 다니면 힘들어요. 열심히 방송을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여성의 시간에 우리 아주 이쁜 우리 대표를 한번 모시겠습니다. 어, 어, 지금 어디 갔나? 어, 우리 김미숙 나오세요.
지금 몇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명운동을 하고 있죠. 또 엄마 대표도 맡고 있죠. 인천에서. 또 무슨, 무슨 방송이지? 다니스더, 이름도 어렵게 지었네. 다니스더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천 연수구에서 서명운동하면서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다니스더 티비라고 해서 다니엘, 나라 사랑하는 다니엘, 에스더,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를 말을 합친 겁니다. 제가. 근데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중점으로 두고 있는 것은 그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 지금 문자를 보시면 서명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 어딘지 그, 그 지부장님들을 가르쳐달라고 하는 분들이 지금 전화도 많이 와 있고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문자도 엄청 많이 와 있습니다. 지부장들 연결해달라고. 그리고 저는 그 나가면서 제가 혼자 그 연수구에서 혼자 서명을 받고 있거든요. 저희는 여-, 인천에서도 가장 많이 우한 폐렴이, 우한 폐렴 환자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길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 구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켜놓으면 다른 지역 간석역이나 저희 뭐 그 남동구나 남구 쪽에서 서명하고 싶고 탄원서에 서명하고 싶다고 그 전철 타고 쫓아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유튜브를 아예 켜놓고 저를 쫓아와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사람은 별로 없어도 이 서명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가장 큰 일을 하는 것은 그 많은 분들이 오셔서 상담을 하세요. 어떤 나이 드신 권사님께서 눈물을 흘리면서 오시는 거예요. 당신 다니시던 교회에서 문을 닫아서 예배 드릴 곳이 없고 기도할 곳이 없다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근데 다른 교회, 타교회에 갔더니 타교회 목사님께서 타, 타교인은 오지 말아라, 그렇게 통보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이 드신, 다리가 편찮으시잖아요. 나이 드시면 나이 드신 권사님께서 오셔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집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할 수 있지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할 수 있지만 갈급해서 못 살겠다 그러시면서 어디로 가야 되느냐, 어디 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냐 이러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시는데, 제가 아무리 봐도 그 권사님께서 그 권사님 사시는 곳 주위에 갈 만한 곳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울다가 다른 지역에 제가 모셔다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한두 분이 아니에요. 지금 교회가 문을 닫으니까요, 그런 분들이 다 오시는 거예요. 너무 답답해서. 제 나이 드신 분들도 요즘에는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유튜브를 보시고 오시는 거예요. 버스 타고 전철 타시고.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는 하나님 거잖아요. 목사님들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교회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근데 나라에서 권면을 할 수가 있죠. 우한폐렴 때문에 너네가 좀 조심을 해라, 하라고 권면을 할 수 있지만 문을 안 닫으면 예배를 드리면 삼백만 원의 벌금 물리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지금 인천 쪽에서는 남동구 쪽에서는 동장님께서 다니시면서 예배를 드리면 삼백만 원의 벌금 물리겠다라고 공문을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교회마다 지금 쫓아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 순종하시는 목사님들은 도대체 뭡니까? 목사님들께서도 좀 기도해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왜 목회자들한테 더 기가 막히냐면 저희 남편도 목회자입니다. 그러니까 그 심정을 제가 너무 잘 알겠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교회 문 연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이틀 전에는 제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사천에 계신 분께서 그 실시간에 들어와서 하시는 소리가 사천은 백 퍼센트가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는 사천 지역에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한 군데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천에서 주일마다 사랑제일교회까지 와서 예배를 드리고 간대요. 이거 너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여러분? 너무 기가 막힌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오늘 오고 있는데 어떤 인천에 사시는 그전부터 알고 계신 집사님께서 전화하셔서 어제 통장에 와서 마스크 세 개를 나눠주겠다고 문을 두드리더라는 거예요. 이거는 무상급식의 이게 기초 아니겠습니까? 처음 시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분께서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답답하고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갈 거냐 이러면서 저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하루에도 열 건 이상 저한테 전화가 오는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제 전화번호를 올려놔요. 전화를 하시라고, 답답한 일이 있으면 전화하시고 같이 상담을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어디다 말할 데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들어줄 목회자가 없잖아요, 지금은. 목회자를 만날 수가 없잖아요. 우한폐렴 때문에 만나질 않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상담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 이런 분들은, 이 갈급한 심령들은 어디 가서 상담을 해야 되고 영적인 것을 어디 가서 공부를 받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애굽에서 노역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건지셨습니다, 여러분. 저희도 이렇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건지실 때가 오실 줄 믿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왜 지금 저렇게 들어가 계십니까? 저희가 유월 달부터 왜 이렇게 외치며 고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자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끝까지 싸워주시고 저도 혼자라도 끝까지 연수구를 지키겠습니다. 제가 연수구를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 그 곳에 계실 때에 가장 최선을 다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잘하셨어요. 아.